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월요일 아침 맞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과 이 하루 한 주간도 주 안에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입니다. 사, 아, 이 삼월 칠일이죠? 네, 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로 사십 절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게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여러분, 성도 여러분, 이렇게 또 어, 좋은 봄이 왔습니다. 오늘 힘차게 말씀으로 출발하시고 이 한 주간도 내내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주권자 예수님 첫 번째 주제이고요. 두 번째 주제 왕이신 예수님 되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이 말씀은 이제 앞에 십구 장 이십칠 절 이전에 문화의 비유죠. 쭉 말씀을 하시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고 계십니다. 마지막 여행이에요. 예수님 공생애 삼 년 동안에 유월절이면 꼭 예루살렘에 가셨는데 이번 유월절이 마지막입니다. 사실 유월절은 구약 출애굽 시절의 시대에 장자를 죽이는 재앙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잡아 문설주와 인방에 칠하고 구원받은 날이죠.
그때 그 양이 죽어 피를 흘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앙에서 구원을 받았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림으로 우리가 죄악에서 구원을 받는, 그래서 구약의 출애굽의 유월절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모형적으로 같은 사건입니다. 자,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감람 올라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감람원이라 하는 산 쪽이 있는데 벳바게 베다니 마을입니다. 여기는 예루살렘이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아마 될 거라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제자들 둘을 보냅니다. 맞은편 마을로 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을 텐데 풀어서 끌고 오라 그랬습니다. 이 새끼 달린 나귀라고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 번도 타보지 않은, 사실 이 짐승이요, 어, 이렇게 사람이 안장을 걸치고 타봐야 훈련이 되어야 고분고분한데 훈련이 안 된 짐승들은 막 날뛰거든요. 예수님은 그런 나귀를 끌고 오라 그러셨어요. 근데 날뛰지 않고 조용하게 예수님을 태워가지고 간 거 보면 짐승들도 예수님께 순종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보내시면서 만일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주인이 묻거든. 그렇겠죠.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나귀 새끼를 끌고 가 도둑놈이 되죠. 절도가 되잖아요. 주인이 왜 풀어가느냐라고 항의할 수 있죠. 그러면은 주가 쓰시겠다라. 그러면 보낼 거라는 거예요. 사전에 주님과 그 나귀 주인하고 서로 교감이라든지 사전 연락이 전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주가 쓰시겠다 하면 보낼 거다. 이것은 그 주변, 예루살렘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두터웠는가도 알 수가 있죠. 자, 보내심을 받은 제자들이 말씀하신 대로 만났습니다. 희한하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있는 거라. 신적 능력이죠. 나귀 새끼를 풀 때 예수님 말씀대로 그 임자들이 어찌하여 내 나귀를 푸느냐, 왜 가져가려고 하느냐, 당연히 항의하죠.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러겠어요? 예. 그러자 주가 쓰시겠다 그렇게 대답을 했더니 주인들이 주는 거라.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위에 펼쳐놓고 예수를 태웠습니다. 예수님을 태웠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에 사람들이 겉옷을 길에 펴더라. 야, 어떤 사람은 자기의 옷을 그 나귀의 난장, 어, 안장으로 지우고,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의 옷을 펴서 예수님 걸어가시는 길 앞에 쫙 카펫으로 만드는 거죠. 옛날에 왕들은 어느 고을을 가면 그 지역에 쫙 붉은 카펫을 깔아서 그 왕이 들어오시는 것을 환영을 했는데, 예수님에게는 붉은 카펫이 아니라 사람들이 각자 자기 옷을 펼쳤죠.
자, 이렇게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에는 이미 예수님 오시기 사백 년 전에 이렇게 예언이 되었습니다. 나귀를 타시니 나귀의 작은 새끼니라. 맞아요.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것을 예언했습니다. 예수님 입성을 예언했죠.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거든요. 맞아요. 오늘 우리 예수님은 벌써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의 예언된 대로 사건이 이루어진 수난입니다. 그리고 죽음, 부활, 승천, 재림으로 이어집니다. 한편 이 주인은 주님이 쓰시겠다고 할 때에 기꺼이 자기의 나귀를 내놓았죠. 예수님은 말을 타지 아니하시고 군말을 타지 아니하시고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는데 한 주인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기꺼이 드렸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쓰겠다 할 때에 우리도 주님 앞에 이 나귀 주인처럼 자신의 것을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우리 지혜를 주님이 쓰시겠다. 복음 전파, 영혼구원, 한나라 확장, 교회 부흥을 위하여 당연히 써야죠. 너의 지식을 좀 쓰자. 쓰시기도, 쓰시도록 드려야죠. 주일학교 교사, 중고등부 교사, 구역교사, 청년교사, 그리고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치는 일을 해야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 또 일반적인 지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시간 좀 쓰자. 예배 시간을 드려야죠. 봉사의 시간을 드려야죠. 헌신의 시간을 드려야죠. 그게 참 믿음이죠. 너의 건강한 몸을 좀 쓰자. 우리가 때로는 교회에 몸으로 봉사할 일이 많아요. 너가 좀 체력이 좋으니까 좀 쓰자. 아, 당연히 쓰, 쓰시라고 드려야죠. 너 물질이 필요하다. 너 물질 좀 쓰자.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맞아요. 해서 오늘 우리는 주일 헌금을 드리고 감사예물 드리고 십일조를 드리고 건축 헌금을 드리고 선교 헌금을 드리고 일천번제를 드리잖아요. 이게 오늘 우리가 가진 물질을 쓰자 하실 때 우리가 드리는 것이죠. 여기 나귀 주인은 기꺼이 드렸고 기쁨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나귀는 예수님을 등에 태웠습니다. 사람들이 환호하는 길을 걸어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귀가 될 수도 있어요. 주님, 나를 내 등에 타세요. 내가 주님을 모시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주님이 필요하면 분골쇄신하겠습니다. 일편단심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섬기는 일꾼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한편 삼십칠 절에서 이제 마지막 사십 절까지 내용은 예루살렘의 입성입니다. 예, 올해는 사월 둘째 주일이 종려주일이고 사월 셋째 주일이 부활주일이에요.
해마다 우리가 종려주일을 지키는데 그 종려주일의 근거는 오늘 삼십칠 절부터입니다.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 맞아요. 지금 지금까지 예수님이 걸어오신 공생의 수많은 기적들뿐 아니라 오늘 방금 전에 있었던 벳바게에서의 그 나귀를 가져오는 사건, 다 하나님 앞에 능하고 놀라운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길은 내리막길입니다. 제가 여기를 한두 번 가봤어요. 내리막길을 가면 기드론 시내를 걸쳐서 이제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이 그 길을 밟는 거예요. 왜? 왕은, 왕은 백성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성으로 들어가거든요. 예수님이 이 평화의 왕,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왕, 영원한 왕으로 오셨죠. 세상 군왕이 아니라. 그래도 그 형식을 갖추는 거예요. 사람들이 기뻐하고 제자들이 기뻐하며 찬양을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영원히 찬양을 받으실 대상이죠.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맞아요. 우리 예수님은 왕입니다. 영원한 왕, 전능한 왕, 평화의 왕, 구원의 왕, 영생을 주는 왕, 마귀를 쫓으시는 왕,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왕입니다. 이분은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이 왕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다면 오늘 이 왕 되신 예수님이 우리 성도들 심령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 들어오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의 주인이 되셔야 됩니다. 영원한 나의 왕으로 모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인 예수는 예수님 왕국의 왕이요, 메시아 왕국의 왕이요, 그리스도 왕국의 왕입니다. 이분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분을 왕으로 모시면 사탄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갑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왜? 왕이신 주님이 해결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바리새인들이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라고 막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 바리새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걸고 넘어지고 예수님을 힐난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물고 넘어집니다. 그들이 몰라서 그렇고 무지해서 그렇고 그리고 기득권 세력에 눈이 어두워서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못 본 것이죠. 오늘 세상의 정욕에 눈이 어두워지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야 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우리 영적인 귀를 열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의 입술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하늘의 평화, 가장 높은 곳의 영광, 누가가 즐겨 쓰는 문장이지요. 하늘의 평화, 맞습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평화를 주십니다. 그리고 영광받을 뿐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